이게 호라비 꽃대입니다. 꽃을 피웠네요. 호라비 꽃대. 아이고, 이쁘죠? 왜 호라비 꽃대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<laughs> 이름이 호라비 꽃대입니다. 각구에 삼을 봤습니다. 근데 아직 조그매요. 여기가 제가 매년 삼을 보러 다니는 자리거든요. 여기서 작년에 5구대, 4구대, 3구대 뭐 다 봤어요. 근데 지금 올라가는 길인데 요 나무 옆에 이 각구의 삼이 있네요. 여기가 작은 삼들도 좀 보이긴 해요. 근데 요런 건 다 둬야죠. 캘 필요가 없습니다. 이런 건 가져갈 필요가 없는 삼입니다. 각구의 삼을 또 봤습니다. 멀리서 요걸 보고 왔거든요. 고패가 나오는 줄 알고. 요거 천남성입니다. <laughs> 요걸 보고 왔더니 요 앞에 각구의 삼이 또 있네요. 오늘은 산신령님이 어린 각구의 삼만 자꾸 보여주시네요. 아, 여기를 조금 살펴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자, 드디어 사구대의 삼을 봤습니다. 처음에 천남성인 줄 알았어요. 또 가봤더니 사구대의 삼입니다. 요 보시면 요렇게, 아이고 아이고, 요렇게 넝쿨 사이에 요렇게 있었어요. 그래갖고 제가 못 보고 지나갈 뻔했어요. 요 자세히 와서 봤더니 사구대의 삼입니다. 아이고, 각구 두 개 보여주시더니 사구대의 삼을 또 보여주시네요. 안에 딸도 달렸죠? 근데 밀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. 밀을 한번 보고 괜찮으면 채취를 하고 괜찮지 않으면 그냥 두고 갈 겁니다. 일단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. 아까 그 사구대의 삼을 채심을 해 갖고 왔습니다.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. 아, 잔뿌리도 괜찮고 약통도 좀 괜찮고 뭐 제가 봤을 땐 그냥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뭐 도라지보단 낫겠죠. <laughs> 삼이니까 아무래도 야생삼이니까. 그래서 요거는 가지고 왔습니다. 필요하신 분 있으면 드려야죠.